네, 오늘 멋진 곳에 왔습니다. 이거 보이십니까? 800평. 요거는 저희가 철거한 건 아니고, 예, 저희는 이제 바닥 철거로 들어왔는데, 대박이 올려가지고 800평을 벗겨볼 겁니다. 지금 저희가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죠. 일가자 인력 김포로 띠링띠링. 아, 기계 안착했습니다. 예, 이제 요 문으로 들어갈 겁니다. 요 문으로 들어가 가지고 갈 건데 들어가겠죠? 아이씨, 육안상으로는 들어가겠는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들어가서 바닥 멋지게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우리 뽀양이 중무장을 했네요. 오늘 뽀양 어떻습니까? 마음가짐을 한번 이야기해 주십시오.
마음가짐 안전하게 신나고 즐겁게.
예. 오늘 800평 미는데 <clears throat> 여기 먼지가 많아가지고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지금 넣었습니다.
앞이 안 보이네. 이거 왜 피하러 바꾸죠?
요 세워놓으면 되지 뭐. 아, 우리 뽀양 이제 출차하는 모습을 찍고, 여기가 지금 800평이고 여기가 4층입니다. 근데 또 3층에 800평이 있고 있는데 3층은 여기 벗길 건 없고 이제 군데군데 조금씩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덜덜이 올려놨거든요. 덜덜이로 벗기면 되고, 여기는 이제 대박이로 원체 이제 넓다 보니까. 아, 근데 벗겨지는 게 이게 건물이 오래 비어 있어 가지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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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월하게 잘 벗겨집니다. 뭐 오랜 시간 걸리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군데군데 뭐 또 잘 붙은 데도 있겠죠. 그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지금 엄청 넓은 날 한 400폭 되는 넓은 날을 뽑아가지고 하거든요. 뭐 그냥 뭐라 해야 되죠 이거. 그냥 거지 한다 보면 돼요, 거지. 아, 근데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건물이 한 20년 비어 있었다 하더라고. 그래서 먼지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 살살 해가면서 해라. 나하고 먼지. 작업은 뭐 어렵지 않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날 좀 넓은 날을 뽑았거든요. 이런 거 있는 거는 그냥 손 대지 말고 놔놓고 하지 말고 그냥 저 넓은 데로 해라고.
그래서
그냥 요 쭉 밀고 가가지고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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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지. 쭉 밀고 가면 그 자동으로 모이니까. 그럼 나 3층 내려간다.
요 기둥 두 개 사이만 일단 해야 되겠다.
쭉 가더라, 쭉. 쭉 가더라. 아, 요까지 와, 괜찮아. 치우는 거 저기 치우면 되니까. 요까지는 와도 된다. 충분히 된다. 됐다. 아, 먼지, 먼지.
저는 이제 3층 내려가겠습니다. 3층에 군데군데 있는 데가 있어서 그거 이제 제가 덜덜이로 가지고 다 처리할 겁니다. 오늘 어차피 여기 다른 작업들이 있어서 이분들하고 이제 동선이 겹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뭐 최대한 작업할 수 있도록 이제 짐 옮기고 하는 그런 동선을 놔두고 그 외 부분만 이제 이렇게 처리할 겁니다. 네. 어이구, 벌써 많이 밀었네. 야, 잘 밀었습니다. 잘 밀리니까 뭐, 진동은 팍팍 나가네요. 중간중간이 안 되는 게 한 개씩 두 개씩 있는데, 그건 나중에 한번 싹 치우고 뭐 다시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치우는 인원이 안 와가지고, 치우는 거는 이제 내일부터 치울 거거든요. 뭐, 오늘은 여기 지금 넓은 부분 있잖아요. 요것만 밀고 나면은 끝나지 싶습니다. 하이! 저는 3층으로 가겠습니다. 다른 작업하고 겹쳐져서, 이제 여기 내일부터 짐을 낼 거라거든요. 요 폐기물을 다 걷어내고 나면은 또 나머지 부분 밀고, 네, 그렇게 하면 돼요. 여기가 3층인데 3층에는 어쨌거나 벗겨졌으면 다 벗겨놨더라고. 근데 이제 면이 너무 안 좋습니다. 바닥이. 그래서 볼까요? 네, 지금 벗겨놓은 거 보이죠? 근데 면이 편편한 게 아니고 좀 약간 불룩불룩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돼 있더라고. 네, 이런 데는 지금 에폭시 깔려 있고. 아이고, 엄청 넓습니다. 완전. 저 끝에서 끝에까지 걸어가는 것만 해도. 네, 여기 보이죠? 이제 여기 조금 남아있죠. 요거 이제 제가 요 덜덜이를 가지고 다니면서 싹싹 밀 겁니다. 이제 보이죠? 요런 것만 이제 정리해 주면은 3층은 이제 그렇게 끝낼 겁니다. 이쪽에도 좀 있고, 여기도 좀 있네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남아있더라고. 여기도 좀 있고. 그래서 요거 샌딩 하기 전에 제가 이걸 다 벗겨놔야 일단 현장을 한번 또 둘러보겠습니다. 예, 뭐 잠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일단 전기를 뽑아가지고 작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다 됐습니다.
아, 이거 너무 쉽게 봤네요. 잘 안 되네. 이게 구배가 안 맞아서 그런지 계속 올라 타버리고 이게 생각보다 <laughs> 이게 안 되네요. 바트는 막 이렇게 단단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쉽지 않네. 안 되네. 왜 그런지 모르겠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계속 하고는 있는데 이렇게 지금 남죠. 이게 지금 구배가 좀 꺼진 느낌이 듭니다. 이 건물 자체가 가운데가. 그래서 이게 평탄화가 안 돼 있어서 이게 안 됩니다. 이거 조금씩 조금씩 남습니다. 이거를 그냥 사람이 한마디로 할까 싶으네요. 일단 넓은데 여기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내일 그냥 사람이 한 사람 오시라 해가지고 그냥 사람이 밀도록 그렇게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양이 얼마 되지도 않는데 안 그러면 내가 나중에 오후에 밀든지 그렇게 해봐야 되겠네요. 일단 기계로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조금 남는 거는 사람 손이 안 가면 안 되겠네요. 일단 4층 800평은 스톱했고 요거 좀 밀고 저희도 일찍 가겠습니다. 오늘 일찍 퇴근하고 뭐. 일가자 인력 김포로 띠링띠링. 지금 9시 반이죠. 밑에 사다가 내가 잠시 올라왔는데 100평 정도 이런 것 같습니다. 많이 했네요. 지금 이게 다른 작업하고 계속 겹쳐져 가지고 오늘 저만큼 하고 내일 들어오든지 밑에도
아무라고 치워주는 사람이 있었어 뭐. 이쪽으로 우리가 하나 빼고 치워주면
그렇지, 구루마 다니게. 근데 구루마 다니는 건 아무 지장 없을 싶은데. 근데 이쪽을 먼저 치워주면 되는데. 근데 치우는 것도 여기 앞쪽부터 착착 치워 나가야지.
근데 지금 저거는 앞에만 먼저 치워.
가는 길이. 일단 물 한 잔 마시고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뽀양?
눈 감고 가겠는데요.
눈 감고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사고입니다.
아이고, 맑은 공기 좀 쐬고. 일가자 인력 김포로 띠링띠링. 일단 요 3층은 이게 사람이 하는 게 나 훨씬 빠를 것 같습니다. 야물게 붙어서 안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게 중국 페일 가지고 이렇게 있어서 날이 계속 올라타 버립니다. 그래서 그냥 한마디로 조금 조금씩 남은 거는 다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봐야 뭐 저기 하고 저기가 좀 많고 나머지는 뭐 조금 조금씩 있는 거라서 열심히네요. 위에는 지금 작업을 한 150평 밀어놨는데 더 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업체에서 벽체 철거를 하고 있고, 벽체 철거하면 이제 또 폐기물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죠 뭐. 그냥 오늘 좀 일찍 마치고 가고 내일도 일찍 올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한마디를 가지고 작업하겠습니다. 예, 밥 먹고 왔습니다. 12시 28분. 조금 남았는데 도저히 기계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올라타고. 그래서 사람이 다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요렇게 지금 남았거든요. 요건 도저히 뭐 그냥 계속 올라타 버려서 안 되네요. 여기 조금 남았고 저기 조금 남았고 여기 조금 남았고 저기 조금 남았고, 사람이 하려면은 한두 시간 해야 되지 싶습니다. 먹고 커피 한 잔 먹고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가자 인력 많은 분들이 지금 이용해 주고 계셔가지고 하루하루가 지금 나날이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제는 이틀 동안 공쳤고 <laughs> 많이 우리 일가자 인력을 이용해 주셔가지고 저를 엄청 바쁘게 좀 만들어 주십시오. 그게 제 바람입니다.
웃게.
오케이. 근데 한번 써보신 분들은 계속 쓰시더라고요. 이게 엄청 편리하니까. 근데 처음 쓰기가 망설여져서 그렇지 한번 딱 써보신 분들은 아하 이거구나 싶어가지고 계속 쓰시더라고요. 커피 한 잔 먹고 밀고 집에 가겠습니다. 위에 어찌 돼 있더노? 아, 치워진 게 위에가 좀 치워줘야 좀 작업을 할 수 있는데 잘 안 치워지는가 보네.
그냥 오늘 일찍 가고. 하나 일찍 왔어.
그러면 충전을 꼽아 놓고 가야 되는데. 아이, 허리가 볼라질 정도로 했습니다. 여기 지금 하시면은 밑에 몰타까지 그냥 다 버석거리 다 일어나서 이게 밑에 다 삭아가지고 물끄덕한 거 보이죠? 여기 뭐 샌딩으로 다 뭐 마감이 될지는 저는 모르겠고 일단 에폭시를 다 벗겼습니다. 이런 게 이제 지금 아쉽긴 하네요. 깨끗하게 안 돼가지고. 특히 이 부분이 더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몰타층이 완전히 그냥 다 일어났습니다. 다 했습니다. 3층은 이제 어쨌거나 판매들을 가지고 다 했습니다. 자, 내일 4층에 치워주는 것만 다 하면은 거의 뭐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또 일이라는 게 모르죠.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이렇게 오늘같이 이렇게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2시 40분이잖아요. 아이고, 3시가 다 됐네. 일단 정리하고, 이제 들들이는 여기서는 필요가 없어서 빼가지고 할 거 없나? 네. 하면 내일 하면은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런 속도를 봤을 때 뭐 엄청난 속도였거든요. 내일 이제 또 자세한 영상을 찍겠지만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일찍 마치고 가겠습니다. 내일 기약하면서 꼬야 인사했어. 예. <laughs> 야, 오늘 팬 서비스를 오늘 절반의 작업이네. 어쨌거나 밑에 뭐 사람 해야 될 부분 다 해가지고 속이 시원합니다. 이제 위에 장비로 해야 될 부분만 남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퇴근을 합니다. 내일 조금 일찍 와서 시작하고 내일 마무리할 수 있으면 내일 마무리하고 끝장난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만 되면 뭐.
자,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저의 소중한 하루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 최고의 일꾼 항시 대기 중. 띠링띠링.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